안녕하세요. 이번에도 새로운 무료 asset이 나왔는데요. 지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The Orb는 신비로운 분위기를 연출하는 에스에프 판타지 환경 asset입니다. 두 번째 Post Apocalypse, 전장 등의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Adventure Character Pack, 세 번째는 한적하고 조용하면서 공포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모듈형 시골 오두막 세트입니다. 시월 칠일 오전 아홉 시 오십구 분 미국 동부 시간까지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기간 내에 받으면 영구소장 가능하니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는 The Orb 에스에프 환경 asset입니다. 판타지 분위기의 건축물과 거대한 구체 object, 오묘한 분위기와 바위 질감이 살아있는 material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디테일한 구조와 정교한 조명 세팅 덕분에 단순 배경만 배치해도 신비롭고 웅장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우주기지, 실험시설, 미지의 행성, 블랙홀 등을 표현할 때 특히 강력한 효과를 발휘하며 게임과 영화, cinematic cut 모두에 적합합니다. 다른 에스에프 asset과 조합하면은 몰입감 있는 세계관을 손쉽게 구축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무거운 분위기나 긴장감을 전달해야 하는 장면에 특히 잘 어울립니다. 두 번째는 Adventure Character Pack입니다. 다양한 캐릭터 모델이 포함되어 있으며 각 캐릭터는 개성 있는 의상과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기본 rigging이 적용되어 있어 애니메이션과 쉽게 연결할 수 있고 엔피씨나 동료 캐릭터로 바로 투입할 수 있습니다. Loot shooter, 어드벤처, battle royale, 서바이벌 게임은 물론 cinematic 영상이나 프로토타입 제작 단계에서도 빠르게 활용 가능합니다. Post apocalypse, 전장터 등의 다양한 분위기의 스토리텔링에 자연스럽게 녹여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모듈형 시골 오두막 세트입니다. 벽, 지붕, 문, 창문, 컨테이너 박스 등을 조합하여 어드벤처, 서바이벌, 공포 분위기 연출에 적합합니다. Modular 구조로 건축 시각화나 환경 디자인 작업에서도 빠른 customizing이 가능합니다. 작은 마을을 구성하거나 산속의 작은 집, open world의 일부분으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비포장도로, 나무, 바위 같은 지형 요소와 함께 배치하면 스릴 넘치는 장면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FAB의 무료 asset 삼 종, The Orb, Adventure Character Pack, 그리고 모듈형 시골 오두막 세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asset들은 시월 칠일 오전 아홉 시 오십구 분 미국 동부시간까지 무료 제공되며 FAB 계정에 로그인해 라이브러리의 추가 버튼만 누르면 기간이 끝난 뒤에도 영구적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받아두세요. 감사합니다.